코인 보시면요, 어, 불투명한 사업주체 교통정리에 나서는 다날이라는 좀 뉴스가 나왔습니다. 요걸 이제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날의 가상자산 결제 프로젝트 페이코인 운영 자회사 다날 핀테크가 어, 지금 적자를 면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뉴스예요. 스테이블 코인 사업 기대에 다날 핀테크가 주목받고 있지만 다날은 사업 운영 주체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좌고우면하는 그런 모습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다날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나설 경우 어떤 구조로 추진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고요. 페이코인 발행사 페이프로토콜은 다날 핀테크 자회사가 아닌 다날의 백 퍼센트 소유 계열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로 페이코인 사업 적자는 페이프로토콜이 어, 대거 떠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알고 우리가 페이코인을 봐야 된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 스테이블 원화가 이제 앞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초대박 폭등이 예정이 되, 되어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소가 되지 않, 않는다면 적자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런 것들이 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취소가 되게 되면은 어, 그러면 이제 바로 여러분들 대폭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자, 그렇지만 그렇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자, 굉장히 중요한 자료들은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 우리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제가 정리를 딱 해놨으니까요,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페이코인 현재 기술적 분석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코인 보시면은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 나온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가 좀 성급했지만은 성급했지만은 요거 이제 고점 돌파, 아, 저점에서 이제 고점 한번 나오고 나서 이 고점 돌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십이월경에 약 십이월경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어점 돌파 한번 나오더라. 자, 그래서 이제 뭐 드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뭐 긴 시점에 뭐 언제 상승 나오겠냐 해서 관심 없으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자, 지금 보시면은 뭐 또 실망하기 이르다. 왜냐, 지금 또 엄청나게 굉장히 제가 강조하는 변고점 타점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고점 눌림 타점은 정말 요것도 이제 큰 손익비로 따지면은 큰 크게 수익이 나오는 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적어도 어 요대로 이제 벗어나게 된 하락, 여기 벗어나면 바로 어떻게 됩니까? 어 이전에 한번 지지 구간까지, 저항 구간까지 곧 백칠십일 원까지 반등 여력 충분히 있죠. 그러면은 요거 이십칠 퍼센트 그냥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냥 가져갈 수 있는 이십칠 퍼센트 수익률 말씀드려요. 그 백칠십일 원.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어, 좀 생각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차후 백칠십일 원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린 이 자리 한번 달성하고 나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자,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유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여섯 시 사십구 분이었죠. 이십오일, 이십오일 여섯 시 분 스톰엑스 여섯 시 사십구 분 스톰엑스 팔 점 오 매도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이십오일이죠. 오전 일곱 시경, 약 여섯 시 오십 분경 팔 점 오 왔었고요. 그리고 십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어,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브이아이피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